내 몸에 딱 맞는 옷을 만들기 전 꼭 필요한 건 듬성듬성 가봉. 내 고민에 딱 맞는 해답을 찾을 때는 꼼꼼하다 꼼꼼 장학봉! 오늘도 꼼꼼하게 우리의 고민을 항상 들어주시고 또 상담을 해주시는 우리 장학봉 목사님과 함께 어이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가봉은 생각 못했어요.
목사님이 저한테 새벽에 선물이라면서 봉 시리즈를 5개나, 그중에 하나가 가봉이에요, 여러분.
어. 야. 세상에.
네.
그날은 새벽에 막 봉시리가 떠오르는 거예요.
어.
신이.
잊어먹을까 봐 새벽에 막 쳐가지고 보내줬어요.
네. 이야, 두 분 다 멋지세요.
네. <laughs>
<laughs> 오늘 사연입니다. 종갓집 맏며느리로 시집 온 지 어언 10년이 되었네요. 첫 딸을 낳고 둘째 아들을 낳고 그동안은 이렇게 저렇게 잘 피해왔는데 아들이 7살이 되면서 믿지 않는 시어머니와 본격적인 갈등이 시작됐어요. 지난주 시할아버지의 제삿날이었죠.
애미야, 종현이 옷이 이게 뭐냐?
아, 어머님, 종현이 옷이 왜요?
내가 올해부터는 얘도 제사에 제대로 참석시키랬지. 아니, 증조 할아버지한테 처음 인사드리는 날인데 이렇게 티셔츠 쪼가리 입혀가지고 오면 어떡하니?
아, 어머니, 종현이는 아직 좀 어린데.
야!
아, 깜짝이야.
어리긴 뭐가 어려? 어? 이제 곧 학교도 들어가는데. 종현이는 이 집안 장손이다. 처음부터 내가 제사 예절을 제대로 가르쳐놔야 된다고 했잖아. 하여튼간에 저거 그냥 얼굴은 그냥 얌전하게 생겨가지고 그냥 말은 따박따박 아주 한마디도 안 져. 그냥 이제 아유 그냥 곰이 들어와셨는데 어디 저런
아니, 어머니 왜 혼잣말을 쓰는 거? 어머니.
어머니, 앤데 다음번에 잘 입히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제삿날에 성질을 부리고 그러세요.
하여튼 저거 키워놨더니 여러.
어떡해요. 남편의 중재로 그날은 대충 넘어갔는데 당장 다음 명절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무조건 거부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시댁의 가풍을 따르자니 아이들의 신앙에 혼돈이 생길 것 같고, 사실 전 제사 때마다 온 가족이 제사 음식 함께 먹는 것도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목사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드디어 이제 올 게 왔어요. 제사 문제.
네, 네.
한 번쯤은 사연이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오늘이었네요.
그렇네요.
목사님, 이럴 땐 어이해.
이럴 땐 어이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 때문에 이제
그쵸?
음.
갈등도 겪게 되고 또 불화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또 기독교가 욕을 먹기도 <laughs> 했고
음.
그쵸, 그쵸.
음.
또 순교자도 많이 나왔어요.
음.
제사 문제 때문에. 근데 제사라고 하는 개념을 잘 이해를 한번 해보자고요.
음.
부모님이 구촌을 이렇게 맴돌다가 오셔서 음식을 먹고 가셔야 돼.
음. 음. 음.
그런데 음식을 제대로 안 차려놓으면 정성이 부족해서 저것들을 벌을 내려야 되고 혼을 내야 돼.
음. 음.
근데 잘 차리면 정성이 가득해서 복을 줘야 돼. 자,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귀신이 되어서 구촌을 맴도 논다는 것도 좀 웃기고,
그치.
네.
그리고 자녀들이 잘못했다고 해서 그래도 내 자식인데 아무리 귀신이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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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을 준다
음.
음.
하는 것도 또 웃기고.
음.
그래서 제사의 문제는 근본부터 한번 들어가 봐야 돼요.
음.
왜냐하면 원래 제사는 우리나라 게 아니잖아요. 중국 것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이제 유교와 만나게 되죠.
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지는 특별한 성격 중에 하나가 효란 말이에요.
음. 그쵸.
네.
예.
근데 어떤 책을 보니까 이성계 시대에 사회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졌고 백성들의 이반된 민심을 잘 다지게 하기 위해서 효를 이용하자.
음. 음. 어.
효를 이용하려면 국민들의 마음을 이렇게 모으고 왕에게 집중하게 하자. 그래서 의식을 바꾸고 몰입하게끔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제사는 원래 산 사람들, 종손을 높이는 차원에서 살아있는 사람인 아버지를 이렇게 예우하는, 부모님을 예우하는 차원에서 졌던 게 이제 제사의 출발이더라고요.
음. 음. 어. 음. 오.
난 잘 몰랐는데 옛날 처음 제사를 만들었을 당시와 지금을 비교해 보면 엄청나게 퓨전이 된 거잖아요.
음. 그렇지. 예.
그럼 그 조상님들이 지금은 얼마나 노하실까를 생각해 보면 이제는 제사의 문제를 한 번쯤은
<laughs> 음.
음.
새롭게 정리하고 갈 필요가 있겠다.
음.
두 분은 제사 지내?
저희는 친정은 지내고 시댁은 안 지내죠.
근데 어떤 문제가 있었지?
저는 문제 없었어요. 그냥 저는 절을 안 하겠다 했더니 그냥 너 하지 마라.
음.
근데 이제 제 남동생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 때문에 이제 교회를 나가게 됐는데 장손이거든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절을 그냥 했어요, 그냥.
음.
이건 또 부모님의 또 마음을 또 안 좋게 하는 거니까 그냥 장손이니까 또 부모님도 말 중에 내 제사 지내줄 사람이니까 내가
음.
<laughs>
얘를 좀 더 줘야지 뭐 이런 마인드도 있는 것 같고.
아, 그러시구나.
예.
그 부모님이 좀 있는 분들 같으면 자식들이 말 안 듣기도 어렵죠.
어. 그죠, 그죠.
왜냐하면 제사 안 드릴 거면 호적에서 파가 뭐 이렇게 말하면
어. 아.
네.
이제 타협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전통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무조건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고려장이 전통이었다면
음.
음.
고려장을 계속 받아들여야 되냐고요.
<laughs> 오.
아닌 건 버려야죠.
음,
그래서 전통 때문에 그냥 이거는 당연히 고착화 됐으니까 해야 돼가 아니라 내가 가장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우리 조상님들이 천국에도 못 갔고 극락에도 못 갔고 구천을 떠도는 그 자자손손에게 가르친다는 게 무슨 덕이 되겠느냐, 그것이 교훈이 되겠느냐를 생각해 보면 좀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추도예배라는 걸 크리스찬들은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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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 추도예배는 뭐냐면 부모님의 어떤 삶의 스토리를 기억하고, 아벨은 죽어서도 말했다라고 말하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니까는 죽음 이후에 부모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신앙의 교훈이라든가 또 삶의 스토리들을 예배를 드리면서 서로 공유하고 나누는 거죠.
음, 음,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 또 하나의 제사도 예배라고 놓고 보면 죽은 자를 위한 예배는 없어요.
음, 음.
다 산 자를 위한 예배란 말이에요.
오.
그래서 저는 제사 드릴 정성이면 살아계신 부모님에게 잘해라.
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제사 음식은 좀 찝찝하다.
아.
먹기도 찝찝하다.
그런 분들 많았어요. 예.
이게 성경에도 다 있어요.
음.
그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느냐, 뭐 이런 문제 가지고 논쟁도 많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런 결론을 내리죠. 믿음으로 먹으면 음식이야.
음. 그쵸, 그쵸.
근데 꺼림칙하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게 덕이 안 될 것 같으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음.
근데 믿음으로 받으면 그 음식에 불과한 거지 그 나머지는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쪽에 너무 의미를 두지 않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근데 여기 시어머니가 보니까 이게 보통 분이 아니세요. 이게 약간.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길 수가 없어요.
네. 그쵸, 이걸.
그걸 논쟁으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저는 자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음.
크리스찬들이 이제 명절에 이럴 때 이제 집을 가면 제사와 늘 부닥친다고요.
음.
절을 할 거냐 말 거냐, 내가 제사 음식을 만들 거냐 말 거냐, 또 제 날짜를 못 맞춰 갈 수도 있고 해서 어쩜 미운 털이 박혀요.
맞아요. 예. 그치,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가 뭐냐면, 명절이든 무슨 날이 되거나 제사 때가 되면 일단 용돈을 두둑히 드리는 거예요.
음.
또 그 제사상을 차려야 되는 분들이 있으면 거기다 용돈 좀 두둑히 드리고, 내가 우스갯소리로 50만 원만 투자해라.
음. 음. 어.
50만 원만 투자하고, 넌 왜 제사 안 하냐 그러면, 아, 쟨 교회 다니잖아요.
음.
나머지가 해준다. 얘기를 해준다.
그거 맞는 얘기 같아.
예, 예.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는 예수 믿으니까 뭐 절 안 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틀리진 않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좀 미운 짓을 해요.
음. 아, 맞아요, 맞아.
예, 그런데 야, 쟤는 제사에 참여하지 않는 대신에 용돈도 주고 또 먹을 것도 사고 그리고 분위기도 좋게 만드는, 쟤야말로 복덩어리다.
음. 음. 가서 음식도 같이 만들고 이러면 되잖아요. 예. 어.
야, 이렇게 조금만 지혜롭게
음.
네.
조금만 여유롭게 마음을 좀 열면 얼마나 좋을까.
음. 아, 그렇죠, 맞아요. 예.
이게 며느리들의 지혜가 아닐까.
예. 음.
진짜.
무조건 싸워서 이기려고만 하지 말고 <laughs>
<laughs>
아, 이게 또 보니까 또 우리 며느님께서 지혜를 조금 가동시켜야 될 시점이 아닌가.
네. 네.
일단은 살아계실 때 잘하자.
계실 때.
음.
그리고 돌아가신 이후에는 그분의
음.
유업을 자사손들에게 잘 계승시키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
음. 아, 우리 며느님 50만 원 다음부터는 좀 챙기셔가지고 어머니의 마음을 조금 살짝 만지시고 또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상담 많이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전달. 여러분이 방송 선교사가 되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